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간첩들이 애국자들을 심판하는 나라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재명이와 더불어민주당 나오는 꼴이 하도 기가 막혀서 오늘 몇 마디 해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10월 20일에 허위조작정보 근절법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법의 내용을 보니까 허위조작 정보를 고의적으로 퍼뜨린 자에게는 손해액의 5배 이상을 부과하고 또 법원이 불법 정보로 판단한 내용을 악의적으로 유포할 경우에는 최대 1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즉 더불어민주당처럼 파렴치하고 더러운 정치 집단은 처음 봅니다. 아니, 사실 툭 까놓고 말해서 이 한국 땅에서 가짜 정보를 제일 많이 생산하여 퍼뜨리는 자들은 북중을 등에 업은 좌파들, 즉 더불어민주당 그 자들 아닙니까? 뭐 그 내용을 일일이 다 이야기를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두 마디만 한다면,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에는 한국의 언론을 모두 깔고 앉아서 가짜 뉴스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 감옥에 보내고는 정권까지 찬탈했던 자들 아닙니까? 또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가짜 내란죄로 몰아가지고 탄핵시켜서 감옥에 보내고 정권을 또 찬탈한 자들이 저들 아닙니까? 문재인 때부터 국가의 모든 통계 조작과 허위 정보 조작을 밥 먹듯이 하면서 또 그것을 감싸주던 민주당 아닙니까? 그런 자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저런 더러운 법을 만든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완전히 개돼지로 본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갑자기 저런 악법을 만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 이유 첫째는 이재명이와 민주당은 국민들과 특히 2030 시대의 청년들 속에서 불법 탄핵과 불법 선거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반중국 의식이 날을 따라 높아지는 것을 원천 봉쇄하려고 함입니다. 지금 애국적인 인터넷 신문들과 유튜버들은 이재명의 온갖 죄행들을 계속 까발리고 있습니다. 또 중국의 부정선거 개입과 대한민국 침탈 행위도 계속 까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법과 권력을 동원해가지고 애국자들을 탄압하려고 지금 날뜁니다. 그렇게 해서 진실을 말한 애국자들을 범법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저들이 저런 악법을 만든 이유 둘째는 지금 온 국민의 관심사인 김현지의 정체를 숨기고 보호해주기 위한 이재명과 민주당의 최후 발악입니다. 뭐 한마디로 말해서 김현지에 대해서는 그 어떤 의문도 가지지 말며 또 어떤 발언도 하지 말라는 공개적인 협박이고 위협인 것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한 50년 남아 살다가 한국에 와서 국민의 알 권리와 언론의 자유가 실현된 이 한국 사회를 보고는 정말 감탄했습니다. 북한에서 저에게는 알 권리와 또 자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눈이 있어도 보지 말아야 했고 귀가 있어도 듣지 말아야 했으며 입이 있어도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북한 사람들은 김일성 가문에 대하여 알 수도 없거니와 또 알려고 해서도 안 되며 또 함부로 말을 하면 온 가족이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자유롭던 한국 생활 20년 만에 또다시 북한과 똑같은 독재 밑에서 노예처럼 살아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 지금 이 한국 땅에서는 이재명이가 다름 아닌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입니다. 또 더불어민주당은 북한의 노동당과 똑같은 독재정당입니다. 지금 김현지는 김일성 가문과 똑같은 신성불가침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김현지가 간첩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김현지와 결탁된 이재명 정부도 간첩 정부라는 증거입니다. 김현지가 간첩이 아니라면 저따위 더러운 법을 만들면서까지 그 여자를 숨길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만약 국정원과 경찰이 사람의 얼굴 사진을 가지고도 그 사람의 인적 사항을 밝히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에서 그 사람은 분명히 외국에서 들어온 간첩입니다. 또 주민등록증이 없거나 또 날조된 위조된 주민증을 소지했다면 그도 간첩이 분명합니다. 또 출산까지 한 여인이 병원에 신상자료가 없다면 그것도 간첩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국민들은 김현지를 간첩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오히려 국민들과 애국자들의 의심을 풀어줄 대신에 그들을 범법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대한민국 땅에 더는 국민들에게 알 권리와 표현의 자유는 없어졌습니다. 결국 간첩들과 반역자들이 오히려 애국자들을 범법자로 몰아가는 나라가 지금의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1990년대에 남한 조선노동당이라는 거대 지하당 조직을 만들고 대한민국 존재를 위협했던 이선실이도 북한의 거물 여자 간첩이었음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런 무서운 사실을 모르는 척하는 사람들이 한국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 주위에. 이런 사실들을 외면하는 자들은 국민의 자격도 없으며 이재명이나 민주당과 똑같은 공범들입니다. 저는 전 국민이 이제라도 들고 일어나서 진실을 밝히고 나라를 바로잡아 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방송 마치겠습니다.